이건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음악과 감정, 그리고 자존심이 부딪히는 전쟁이다. 엠비엔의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 킹싱어 활동기 이 화 육 화가 방영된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무대의 중심에는 강문경, 그리고 심사위원석에서는 돌발적인 심사 거부를 선언한 윤명선 판사가 있었다. 과연 무대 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심사위원 간의 갈등이 폭발했을까? 특히 강문경은 이번 육 화에서 기존의 트로트 공식을 깨는 과감한 선곡과 창법 변화를 시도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하지만 그가 던진 도전은 무대 안팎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윤명선 판사는 더 이상 이 무대를 심사할 수 없다 고 선언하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고, 다른 심사위원들은 이를 두고 치열한 의견 대립을 벌였다. 과감한 도전과 그로 인한 파문, 그리고 예술의 경계에 대한 질문을 던진 킹싱어 활동기 이 화 육 화. 과연 강문경의 무대는 심사위원들의 논란을 넘어 대중들에게 어떤 울림을 남겼을까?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을 함께 따라가 보자. 이 한마디로 요약될 수 있는 별표 별표 킹싱어 활동기 이 화 육 화 별표 별표는 그야말로 폭풍 같은 논란과 감동을 동시에 몰고 왔다. 출연자 강문경의 파격적인 무대는 단순히 심사위원들 간의 갈등을 촉발시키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의 도전은 음악의 경계를 흔들었고, 이를 두고 심사위원들은 치열한 논쟁을 벌이며 결국 윤명선 판사의 돌발적인 별표 별표 심사 거부 선언 별표 별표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어냈다. 과연 강문경은 어떤 무대를 선보였길래 이러한 사태가 발생했을까? 또 심사위원 간의 갈등은 어떤 진실을 담고 있었을까? 오늘 우리는 이 파란만장한 육 화를 깊이 파헤쳐 보고자 한다. 강문경은 이번 육 화에서 별표 별표 낯선 사랑의 흔적 별표 별표이라는 곡을 선택했다. 이 곡은 실험적인 작곡 기법과 파격적인 편곡으로 유명한 곡으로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거리가 멀다. 리듬과 멜로디의 변칙적인 전개, 그리고 가사 속 감정의 복합적인 구조로 인해 가창자가 이를 완벽히 소화하기란 쉽지 않다. 그런데 강문경은 이 곡을 택하면서 단순히 원곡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곡에 녹여내는 방식으로 새로운 해석을 시도했다. 기존 트로트 창법과는 전혀 다른 국악 창법과 현대 음악적 요소를 결합한 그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한 편의 연극을 펼치듯 노래의 감정을 담아냈다. 절제된 첫 소절은 마치 고요한 호수 같았고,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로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다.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뒤 분위기는 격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심사위원 중 윤명선 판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돌연 자리에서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
이 무대를 더 이상 심사할 수 없습니다. 음악은 음악일 뿐 이렇게 경계를 넘어서면 심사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그의 발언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을 당황하게 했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다른 판사들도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나왔다. 특히 강문경은 자신의 무대가 이러한 파문을 일으킬 줄은 예상치 못한 듯 복잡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았다. 윤명선 판사의 선언 이후 심사위원석은 치열한 논쟁의 장이 되었다. 그의 의견에 동의하는 일부 심사위원들은 강문경의 무대가 별표 별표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나치게 벗어났다. 별표 별표고 지적했다. 트로트는 전통과 감정의 예술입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새로운 시도였지만 그 자체로 트로트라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음악은 변화와 혁신이 있어야 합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실험적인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봅니다. 트로트를 전통 안에 가둔다면 우리는 결국 장르의 생명력을 스스로 갉아먹는 꼴이 됩니다. 강문경의 도전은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논쟁은 방송 시간 내내 이어졌고 심지어 방송이 끝난 뒤에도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논란의 중심에 선 강문경은 무대 이후 인터뷰에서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았다. 사실 저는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이렇게 논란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제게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제 이야기를 전하는 수단입니다. 오늘 무대에서 제 이야기를 조금 더 색다르게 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음악이란 본래 변화하고 진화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시도한 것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이 도전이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일부는 윤명선 판사의 의견에 공감하며 강문경의 무대가 트로트의 정체성을 훼손했다고 비판했다. 트로트는 우리의 전통인데 이렇게 장르의 본질을 벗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강문경의 도전을 지지하며 그에게 큰 박수를 보냈다. 음악은 변해야 살아남습니다. 강문경은 그 변화를 가장 잘 보여준 아티스트예요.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길을 연 강문경. 당신은 진정한 선구자입니다. 이러한 열띤 반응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도 이어졌다. 강문경의 이름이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고 그의 무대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다. 논란의 중심에 있던 윤명선 판사 역시 방송 이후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저의 발언이 과격하게 느껴질 수 있었던 점에 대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음악이 정체성을 잃는 순간 그 가치도 함께 사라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강문경 씨의 무대는 훌륭했지만 개인적으로는 트로트의 틀을 너무 벗어난 시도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논란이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미래를 논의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강문경은 이번 논란에도 불구하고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번 경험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줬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심을 담아 음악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음 무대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별표 별표 킹싱어 활동기 이 화 육 화 별표 별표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음악의 본질과 경계를 논하는 뜨거운 장이 되었다. 강문경의 도전은 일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동시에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윤명선 판사의 심사거부 선언과 심사위원 간의 갈등은 대중음악에서 정통성과 혁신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과연 강문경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이며 논란을 극복할 것인가? 우리는 그의 다음 발걸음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지켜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킹싱어 활동기 이 화 육 화의 강문경 가수와 심사위원들의 뜨거운 논쟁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문경 가수의 과감한 도전과 진심 어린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이 특별한 이야기를 볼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강문경 가수의 최신 소식과 앞으로의 무대가 궁금하다면 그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팔로우하시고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가 강문경 가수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그의 도전과 성장 이야기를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